미국 전역에서 전통적인 수업 방식을 재디자인해야 한다는 논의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를 시간 기반에서 벗어나 개개인의 역량과 기술을 평가하는 방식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카네기 재단은 교육시험 서비스 이티에스와 협력해 비판적 사고와 창의력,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능력 등을 평가하는 새로운 시스템을 개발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는 다섯 개 주가 참여하고 있으며 포스트 카네기 유닛 시스템을 통해 시간 기반 학습 모델에서 역량 기반 학습 모델로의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Big Picture Learning 모델을 도입한 학교들이 교실 밖에서 인턴십과 실습 프로젝트를 통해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Linked Learning 프로그램은 대학 진학과 직업교육을 통합해 학생들이 진로 준비를 동시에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Rigorous academics and also uh, a very relevant uh, pathway of study um, and delivering a program of study.
링크드 러닝 얼라이언스의 앤 스탠턴 대표는 청소년들이 우리 사회의 가장 큰 자산이라며 이들을 대학과 직업 양쪽에서 모두 성공할 수 있도록 준비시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But also more importantly, we realized that the, the work to try to get to the and required that it wasn't just one.
현재 캘리포니아 전역에 팔십 개 통합교육구 소속 이백오십 개 고등학교가 해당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청소년 교육을 개선하여 학생들이 대학과 직업 모두에서 성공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재구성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YTV 뉴스 김범상입니다.